꽃도 먹으면 맛있어요. 이래가지고 먹어치우고. 대파씨 안 받으시려면 씨가 이래 너무 많다 싶으면 이럴 때 이럴 때 뜯어가지고 꽃도 넣고 반찬 할 때 넣어 드시고 숭숭숭 썰어 놓고 장떡도 구워 드시고 이래 잡숴요. 그러면 이 뜯어먹은 꽃대구이는 지가 알아서 죽고 이때 손주파가 커서 또 여전히 커서 내년에 또, 또 씨가 안고 뜯어먹기도 하고 그럽니다. 저는 작년에 씨를 너무 많이 받아 친구도 오래 깔아주고 그래서 지금 이거 꽃이 이렇게 피잖아요. 큰 거는 또 아이고 이쁘기도 큰 거는 또 놔두고 작은 거는 자꾸 뜯어 먹습니다. 씨, 대구에 삶아 놓으면 좀 약간 싸도록 해요. 그래도 좋아요. 작년에 씨받아 심은 대파가 이렇게 지금 어, 이렇게 크고 있잖아요. 이렇게 눈 맞고 소리 맞고 뭐 비바람에도 굴하지 않고 이렇게 잘 큽니다. 그래서 어린 거는 이제 비닐 씌우러 오신다 하니 이래 막 뜯어가지고 장떡을 구워 먹으려고요. 그러면 좋습니다. 장떡도 구워 먹고 어, 라면도 삶아 먹는데 좀 넣고 그러면은 음, 꼬투는 좀 약간 쌉싸름해도 약입니다. 약 좋아요. 대파를 씨가 많아서 안 받으려면요 이럴 때 자꾸 따서 먹어요. 꽃도 먹고.
아이고,
꽃도 먹으면 맛있어요.
여기 또 빠지네.
이래가지고 먹어치우고 씨는 몇 개 받으면 됩니다. 대파씨.